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준입니다. 오늘 할 것은 원래 여러분들 모바일 게임이 웬만해서 진짜 대놓고 짝퉁 게임이거나 재미가 없거나 해도 별점 1점을 받는다는 거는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 게임은 제가 봤던 게임 중에서 거의 역사상 단짠소녀보다 더 별점이 낮은 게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요. 단짠소녀는 1.4점 똑같네. 단짠 그녀랑 똑같은 게임, 바로 1.4점 받은 해머맨입니다. 일단 짝퉁 게임이고요. 잼민이들이 개빡쳤어요. 아니 이거 만든 사람 사기 아닙니까? 아니 만들 거면 제대로 만들지! 하, 이 게임 깔지 마세요. 별 하나도 주고 싶지 않아요. 잼민이들 개빡쳤어요. 아니 <laughs> 상훈이 개빡쳤다. 아니 이 게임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놨어. 개노잼 개어림 조작본 겁나 어려워. 진짜 캐릭터 겁나 다르고 진짜 핵 노잼 개개쌈 노잼. 누가 이거 하고 짜증이 안 나겠어. 일단 똥만 게임 싹 다 지우고 깔지 마세요. 절대 깔면 안 돼요. 이딴 게 척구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막힘? 그리고 항아리 게임인데 왜 상자를 뒤집어 쓰고 난리야. 이 게임 전 세계적으로 망할 게임이네. 아무튼 개빡쳐가지고 잼민이들이 별점테러한 게임인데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일단 시작하자마자 광고 한번 봐주고 가야 되네요.
서버에서 충전하려면 얼마?
참고로 그 요즘 최악의 게임이라고 했던 단짠 그녀 있죠? 그거 사라졌나? 단짠 그녀 사라졌나? 아, 사라졌나 보다. 그러면 이 게임이 가장 제일 별점 낮은 게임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짝퉁 게임인데 원래 잼민이들은 짝퉁 게임이라고 별점을 낮게 주지 않아요. 마인크래프트 짝퉁 게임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게임은 왜 낮은지 한번 제가 해볼게요. 레벨 1. 일단은 살짝 뭐 닌자신가 이도류를 쓰시는데 왜 조작이, 제가 항아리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면 되지. 쉬운데.
봉쇄죠? 봉쇄죠? 봉쇄죠?
어? 어? 여기로 못 가나? 여기로 못 가나 보네. 그럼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왜 만든 거야, 여기 길은? 아니 조작감 진짜. 아니 <laughs> 이거 원래 밑으로 이렇게 되지 않나? 살짝 점프한다고 이렇게? 왜 안 움직여? 아니 안 움직여 이거요. 이거 안 움직여. 아니 왜 떨어. 자 여기서 이렇게
봉쇄죠?
샷! 샷! 아니 왜 여기 박혀있는 거야? 곡괭이가?
아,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이 장면이? 뭐야, 이거 손도 이렇게 손이 없었어. 아니, 이게 1단계라고 지금? 아, 여러분들 답답하시죠? 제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깔아보세요, 진짜. 아, 씹새. <laughs> 아닙니다. 욕하지 않기. 2단계 해보자, 2단계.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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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쉽다, 2단계가. 이렇게 살짝. 네. 아, 까비. 야호! 야호! 야, 오, 됐다, 됐다. 야씨! 야이씨! 떨어질 뻔했네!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지고, 좋아요. 왜 이게 안 넘어가지는 거야, 이게? 왜 이게? 왜! 그래.
봉쇄죠?
봉쇄죠? 봉쇄죠? 봉쇄죠?
봉쇄죠?
아, 됐다. 오케이. 내려가야 되는 건가? 내려가는 길이 있는 이유가 있겠지? 어! 어! <laughs> 씨발. 어, 됐다! 어! <laughs> 개쪽 같은 게. 와우! 여기 끝인가? 자, 여기서 침착해, 재원아. 자, 여기서 하면 야호!
봉쇄죠?
아, 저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설마 거기로 올라가라고? 야호! 어! 어! 노래 다, 노래 끝! 어우, 야, 노래도 스트레스 받아. 아, 진짜 족같. 아! 아! 어, 이걸 해냈다. 와! 설마 여기 다시 처음부터야? 아, 이런 씨. 3단계 해보자, 3단계.
기적 서버에서
기적의 컵! 그만 좀 나오세요. 3단계 보자. 미친 그래픽이다. 설마 죽냐?
여기 어디야? 어? 뭐야, 많이 넘어왔는데? 저절로? 뭐야, 저절로 넘어와줬어. 개이득인데 여러분들? 설마 떨어진 곳을 기준으로 하는 건가? 이게 말이 되나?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돼. 오른쪽으로 쭉 가보자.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 다음에 세이브하면은 그대로네. 자, 그러면 4단계 해보자. 아, 존나 열받아 이거 진짜. <laughs> 아, 존나 열받네 진짜. 괜찮아. 여기서 이동한 다음에 새로 고침하면은 여기로 오게 되죠. 예. 어디야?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게임 SCP 게임 있잖아요. 그것도 물론 제가 만든 거라기보단 팀원들이랑 같이 합류해서 만든 건데 제가 바쁘다 보니까 신경을 못 쓰고 그 버그도 많아서 좀 부끄러웠는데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전혀 부끄럽지 않아요. 난 내 게임이 자랑스러워요. 깰 수 있는 게 없어. 왼쪽으로 가도 죽고 오른쪽으로 가도 죽어. 그럼 어쩌자는 거야 도대체? 뭔가 있긴 한데 저기는 못 가요. 아, 나 이런 씨, 이 새끼들 뭐하는 회사야? 1단계는 너무 쉬웠고 2단계는 어려워. 근데 재밌어요. 이 새끼가 야 봐. 속이려고. 너무 재밌어요. 네가 제일 쓰레기야. 야, 이거 진짜 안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야, 근데 1단계는 진짜 어떻게 깨냐? 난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들 1단계는 도대체 어떻게 깨야 되는 걸까? 저거 오줌 준 이유가 다른 사람 엿먹으라고 그러는 거잖아 지금. 네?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누구보다 빠르게
와! 와! 이걸 해냈다 김재원이! 와, 여러분들도 진짜 해보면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그 느낄 거야. 내가 진짜 미친 짓을 한 거야. 엔딩이 있긴 있는 거야? 와우, 큰일 날 뻔했다. 이야! 어? 야! 깼다! 깼다! 깼는데? 버그 때문에 깼는데? 아, 안 할란다, 씨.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여러분들 진짜 해보면은 내가, 야, 근데 이거 왜 광고에서는 이렇게 항아리맨으로 되어있냐? 왜? 정상적인 척하냐? 아무튼 여러분들 절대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인간이 만든 구글 플레이의 최악의 게임을 해봤습니다. 별점이 제일 낮은 똥게임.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